마음설계의 힘, 오늘은 열 번째 시간, 첫 번째 파트의 마지막 시간이네요. 감정 알아채기입니다. 자기의 감정을 알아내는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첫 번째로 감정일기를 한번 써보시라 라는 제안을 드립니다. 꼭 쓰지는 않으셔도 돼요. 근데 이런 감정일기를 꾸준히 써오신 분들은 그분이 나이가 어려도 자기 감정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굉장히 잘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그날 있었던 일. 그날 있었던 일은 그냥 그날에 기억나는 사건을 간단하게 쓰셔도 돼요. 나중에 그걸 떠올릴 수 있으면 되니까요. 두 번째는 그 당시에 느꼈던 감정. 그 당시로 돌아가서 아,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구나. 최대한 자세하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. 이 파트에서는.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감정을 다시 읽어보면서 그때 내가 무언가 했어야 할 말이 있거나 아니면 그때 감정이 아니라 원래 느꼈어야 할 감정은 이거겠구나 라고 원래 이성적으로 그 상황을 다시 바라볼 때의 감정을 써보는 겁니다. 이것을 매일 해보시면 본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본격적인 실습을 한번 더 해볼게요. 오늘의 본격적인 실습은 표정 관찰이에요. 어, 표정 관찰. 첫 번째는 미소, 두 번째는 감정의 표정, 세 번째는 감정의 변화. 이렇게 세 번, 세 가지 단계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텐데요. 첫 번째 미소 확인하기에서는 예전에 하셨던 거 기억나나요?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서 했는데 스마트폰으로 셀카 모드로 해서 촬영하는 거예요. 오 초 정도 미소를 유지하는 겁니다. 처음에는 오 초 정도 미소를 유지하고 미소 영이라고 말하고 끄는 거예요. 자, 녹화를 누르셨으면 제가 숫자를 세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미소 영. 이런 식으로 말하고 끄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는 무표정인 상태로 미소 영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. 아무 미소가 없는 거니까 영. 그 다음에 이런 무표정인 상태와 조금 다른 약간의 미소가 있는 거를 오 초 정도 촬영을 하고 미소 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점점점 미소를 강하게 만들어서 오 점까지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뭘 할까요? 십 점으로 만드는 겁니다. 굉장히 미소를 밝게, 더 밝게 해가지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녹화한 영상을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무작위로 영상을 뜨게 한 다음에 내가 저 미소, 저렇게 지금 미소 짓는 건 몇 점 정도 될까 보는 거예요. 의외의 것들을 아마 발견하실 겁니다. 내가 십 점이라고 생각했던 미소가 얼굴이 너무 일그러져서 미소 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오히려 일 점이라고 생각했던 미소가 가장 자연스럽고 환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. 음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발견해 보시는 게 첫 번째 미션이에요.
두 번째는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이제 미소를 하셨으면 미소는 연습이었어요. 그 다음으로 뭐 우울함, 사랑, 기쁨, 분노, 즐거움 그런 등등의 감정들을 하나하나 다 해보는 겁니다. 처음에 다 해보는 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 중에서 한 두세 가지만 선택하셔서 해보셔도 좋아요. 기쁨과 분노 정도로만 하셔도 좋습니다. 뭐 기쁨, 분노, 슬픔, 즐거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만 해보셔도 괜찮겠죠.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많으니까요. 처음에는 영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영부터 시작해서 그 감정이 일, 이, 삼, 사, 오, 그 다음에 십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해보시면서 그 감정을 내가 이 감정을 느낄 때 어떤 표정이 될까라고 가정하고 거울에 비치는 스마트폰으로 그걸 촬영하는 거죠. 자신의 얼굴을. 그래서 촬영해서 다시 영상으로 보는 거예요. 이게 내가 무슨 감정에 몇 점짜리일지 맞춰보시면 실제로 쉽게 맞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앞서 했던 훈련들을 좀 합친 건데 여러분들이 미소 일 점에서부터 십 점까지 중에서 가장 편안하게 느껴진 미소가 몇 점이었나요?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기에는 아마 한 칠, 팔 점 정도가 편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어, 그냥 하기에는 한 이, 삼 점이 편했을지도 모르지만 보기에 편한 거를 고르는 거예요. 보기에 편한 미소를. 자, 다른 감정 십 점의 표정을 만들어 보고 오 초 후에 다시 처음 미소로 돌아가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분노 십 점짜리 분노를 만들었다가 오 초 후에 칠 점짜리 미소를 짓는 거죠. 이렇게 표정을 바꿔가면서 그런 표정을 바꾸면서 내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적어보는 거예요. 이런 실습을 하면서 자유롭게 적으시면 됩니다. 슬픔을 십 점짜리로 표정으로 표현했다가 오 초 정도 그 표정을 유지한 다음에 다시 한 칠, 팔 점짜리 편해 보이는 미소로 돌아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감정들을 반복해서 해보면서 내가 실제로 생각이 어떻게 변하는지, 그 우울했던 감정으로 표정을 지을 때는 좀 우울함이 밀려오는지, 아무 생각이 없다가 미소를 지었을 때 약간 좀 기뻐진다던가, 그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느끼는 바를 적으시면 됩니다. 오늘 실습은 제가 이제 설명은 좀 간단하게 드렸지만 막상 해보시면 좀 오래 걸리는 작업일 수도 있고 처음에는 좀 괴로울 수도 있어요. 자기 얼굴을 본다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좀 괴롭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외모에 이게 미추를 떠나서 그냥 자기의 모습을 보는 거는 그 많은 사람들이 좀 괴로워합니다. <laughs> 그렇죠. 그래도 여러분들은 꿋꿋하게 잘 해내시고 하시다 보면 정말로 많은 것, 새로운 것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. 자, 오늘은 마지막으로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겁니다 라는 윌리엄 레임스, 미국의 심리학계 아버지로 불리는 한 분의 이야기를 남겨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의 실습은 꼭 해보세요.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힘들다고 중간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걸 시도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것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.